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. 안녕하세요, 짱구 삼촌입니다. 오늘도 삼촌과 함께 뱃살 빼기 본방도 함께 할게요. 화이팅! 아우. 이거 영상이 배터리가 없어서 안 찍혀서 두 번째 촬영하는 거. 어. 成长吧。 Do Kong Gf, Mouta. 접 아, 바로 가 득해 러닝 머신 올라가 점점 더 빨리 힘든 순간 자. 잡아 <laughs> 네. 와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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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몸도 말도 건강도 모두 다할수 있어 햇살 빼기 후 우린 다 함께 할 거야 리듬 타며 춤춰봐 파워 가득해 러닝머신 올라가 속도 점점 더 빨리 힘든 순간 참으며 争吵吧。 The uh -huh. Oh, oh. The will 이렇게 패스할 빼기, 복근 운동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시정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